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남자 ROOKIE EVENT3 유동국 측정 시작하겠습니다.
허씨. 형 이게 좀 더 멀리 가야겠다. 너무 움직이시면 안 돼요. 시작. 9, 8, 7, 6, 5, 4, 3, 2, 1. 시작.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나이스. 스쿼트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스쿼트 하나 하고 STO 11개. 스쿼트 하나. 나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STO 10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쿼트 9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쿼트 8개.
2분 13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이스. 스쿼트 하나 하고 STO 9개.
2분 40초.
하나, STO 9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분.
STO 9개.
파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그리고 스쿼트는 바로 잡자. 7개.
스쿼트 7개.
파이팅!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나이스. 스쿼트 7개.
자, 4분. 파이팅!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스쿼트 7개.
4분 10초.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야 돼.
나이스. 스쿼트 하나 하고 STO 8개.
지금 4분 40초 정도. 4분 40초. 좋아. 4분 40초.
파이팅, 화이팅! 괜춘, 괜춘, 괜춘.
자, 준비되면 바로 가야 돼. 호흡 안 돌아오더라도 준비되면 가야 돼. 어차피 이제 어깨니까, 어깨니까.
스쿼트 하나, STO 8개. 하나, STO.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Nice.
어깨 돌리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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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5분 10초.
STO 7개.
7개. 다 왔다, 다 왔다.
자, 가자. 여기만 넘어가면 돼. 12만 넘어가면 돼. 15, 12만 가자.
화이팅 화이팅!
가자, 7개.
7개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이스. 스쿼트 6개.
5분 46초.
스쿼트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다 왔어.
하나, 둘,
오빠 다 왔어요.
셋, 넷,
들어가자, 들어가자.
다섯, 여섯. 나이스. 스쿼트 5개. 이제 6분 지났어요.
6분 페이스 좋아. 그리고 5개 하고 또 쉴 거니까 어차피 또 들어가자. 바로 들어가. 가자, 5개만 채우자 먼저.
5개 스쿼트.
줄여야 돼 이제. 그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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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나이스.
둘, 셋,
6분 30초.
좀만 버텨, 형준.
넷, 다섯.
가자.
나이스. 스쿼트 하나 하고 STO 6개.
가자, 가자. STO 6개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오빠 앞으로 좀 와야 돼요.
더. 일단 한 번 하고 시작, 한 번 하고 시작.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이제 7분 들어가, 7분.
스쿼트 하나, STO 6개.
지금 쉬는 시간 아까워 이제. 하나 하고
하나, 6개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Nice. STO 6개.
자, 다 왔어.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빠 좀 뒤로 넘어가면 안 돼요.
가자, 가자, 가자.
들어야 돼요. 30초만 가자.
형주 내려.
7분 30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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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
파이팅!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여섯.
두 개 더, 두 개 더.
나이스.
그거 스톱 잘해.
7분 50초.
싸움 나눠가는 거 없어. 무조건 뽑아야 돼. 안 되면 해야 돼, 해야 돼.
완성했어. 스쿼트 9개.
스쿼트 9개 해야 돼.
다 했어, 다 왔어요.
바로. 9개, 총 이제 9개야.
끊어지더라도
안 남았어. 그냥 한다고.
오빠 그냥 앉아서 쉬어요.
쉬는 시간이 없어야 돼.
다 왔어.
스쿼트 9개.
다 왔어. 이것만 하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왔어. 파이팅!
버텨야 돼.
나이스, 5개.
세 개, 세 개.
아니야, 포기하면 안 돼.
세 개만 하자, 세 개만.
포기하면 안 돼. 앉지 마.
세 개만.
앉지 마. 좋아.
8분 35초야, 동구.
세 개 하고 시작, 세 개 하고.
세 개 하고.
하나, 둘, 셋, 나이스. 스쿼트 하나 하고 STO.
하나 하고
8분 50초.
이거 스쿼트 끝났다. 이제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들어가야 돼, 이제.
9분.
9분.
들어가야 돼, 이제.
들어가야 돼요. 들자, 들자. 잡자, 무릎 잡자. 잡자, 빨리 잡아. 잡아야 돼, 하나.
스쿼트 하나.
9분 10초.
하나. STO 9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아. 9분
내리면 안 돼.
세 개 더, 세 개 더.
빨리, 빨리 해야지.
세 개 더.
세 개, 세 개.
동구, 빨리 와.
9분 30초.
몇 개 남았어?
STO 3개. 이제 9개 여기가.
오케이, 빨리 가자, 동구.
세 개, 세 개, 세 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몇 초를 쉬는 거야, 동구?
STO 3개.
세 개, 세 개.
하나, 둘, 셋.
6개, 스쿼트.
나이스. 스쿼트 6개.
바로 내려놓게. 안 돼, 10분.
동구, 해야 돼, 10분이야, 10분 해야 돼.
스쿼트 5개 하자. 5개 하고 쉬자.
동구가 하나라도 하고 쉬어요. 할 수 있다.
스쿼트 5개.
6개.
6개. 좋아, 좋아, 화이팅!
5개만 해, 5개만. 하나,
좋아.
둘, 셋,
해야 돼, 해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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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넷, 다섯.
좋다.
하나 더. 이제 내리면 안 돼. 내리면 안 돼. 10분 30초.
34초. 다 왔어. 나이스, 다 왔어.
스쿼트 하나. 스쿼트 하나, STO 6개.
시간 다 왔어.
하나, STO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쿼트 3개. 하나, 둘, 하나만 더.
참아야 돼. 아, 다섯.
셋. STO 3개.
안 돼, 안 돼.
11분.
세 개,
줄여야지. 줄여야지. 줄여야지.
세 개야, 이렇게 하면. 세 개 말해줘.
하나, 둘, 셋. 나이스. 멈춰도 되지.
세 개 하고 내려오면 진짜.
나이스, 나이스. 공격이 형 인사, 인사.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나이스, 나이스.